콜로세움을 두 판 해볼게요. 어, 현재 제가 구십사인데 음, 주말 되면 다이아까지 올라갈 건데요. 약한 분을 골라서 치고 싶은데 다 세시네요. 이거 어쩐담? 그러면 리셋. 음, 다 세신데 이거 어떡하냐. 방송이라 잡긴 잡아야 되고. 요 분이 조금 잡을만 하네요. 불번거 하나니까. 아, 자수정은 이제 모험 도시는 게 최고예요. 자동 죽기 구매하시고, 광고 보고 하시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빛번고를 제가 잡아야죠. 와, 물빙어로 엄청 세네요. 자, 그러면은 불본거만 잡으면은 쟤네들은 별로 어려울 게 없습니다. 자, 암다크닉스 스킬 왕창 들어갔고요. 이제 힐링 넣겠죠? 안 넣네? 잠깐만, 저 죽게, 죽게 되는데. 아, 나이스. 힐링 넣었죠? 자, 힐이 그럼 풀로 차지 않는 이상 저는 스킬로 죽이면 됩니다. 요렇게 말이죠. 개꿀 빠세요! 상대편 딜러랑 힐러를 잡았으니까 저는 이제 무조건 이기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콜로세움 공략은요, 일단은 상위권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딜러가 하나이면 불리할 수도 있어요. 하나이면은 이제 오히려 잡기가 쉽거든요. 물론 그 하나를 못 잡고 그 상대편 딜러 하나가 제 쪽 딜러를 두 명 혹은 한 명을 죽이게 되면은 위기가 오긴 해요. 하지만 그래도 웬만하면은 딜러 한 명 있는 게 약하기 때문에 좀 방어전을 유리하게 하고 싶으시면은 이제 어, 딜러를 웬만하면 두 개 이상 넣는 게 좋습니다. 탱커는 메탈 드래곤들이 좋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딜러 두 개 있는 분들을 하려고 하는데, 와, 너무 세네 다들. 하지만 이렇게 셀 때도 방법은 있습니다. 예. 바로 이렇게 클릭해서 보는 거죠. 드래그가 몇 렙인지. 일 렙이시네. 그리고 다크닉스가 오 렙. 이렇게 되면 제가 여기서 다크닉스만 죽이면 좀 수월해지는 거죠. 얘는 좀 냅둬도 그렇게 무섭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럼 해보자. 그쵸? 네, 반가워요. 이주영님. 날개가 거의 생명이죠. 네, 악몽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으니, 하, 이거 큰일 났다. 하필이면 이게 쿨타임이 사 초에서 일 초가 랜덤인데 비다크닉스만 얘를 한 방에 죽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토템이 힐을 하게 노리려고 합니다. 힐링을 할 수 있게끔. 그러면 일단 때려줘야 돼요. 와, 잡았다. <laughs> 대박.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잡았죠. 이런 개꿀이죠. 자, 이렇게 되면 힐링하고요. 저는 이제 바로 스킬로 잡으면 되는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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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딥다 아프죠. 이래서 조심한 겁니다. 하지만 제 빛 다크닉스는 더럽게 강하니까요. 개꿀. 이렇게 해서 손쉽게 이겼습니다. 빛 다크닉스는 드래그로 맞는 타겟이 옛날에 여섯 명이었는데 지금 세 명으로 줄어서 좀 많이 사용하기 힘들긴 합니다. 컨트롤이 좀 필요하죠. 이렇게 해서 콜로세움도 했고요. 하, 좀 오래 하고 싶은데 오늘 딴 게임을 좀 많이 집중해서 하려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악몽 룬 많이 파밍하고 이제 고대의 탑 초기화 되면은, 예, 많이 하겠습니다. 현재 팔이고 이걸 더 등반하는 거는 이제 한 천 점, 이천 점, 이천 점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약간 짜잘한 거 다 하면. 그래서 한번 십 위권 노려보고 싶은데 맨날 십일 위권만 해가지고 기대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탐험하면은 갸꿀 보상받고 잊지 마세요. 자수정 모으는 거는 네. 어, 자수정은 이제 탐험도 모을 수 있네요. 꽤 많이 모입니다. 아쉽네요. 자, 오늘은 예, 여기까지 방송할게요. 네, 너무 짧게 해서 죄송합니다. 네, 다음에는 이제 드빌 꼭 오래 할게요. 네, 주말에는 아마 사십 층부터 오십 층까지 등반하려고 해요. 방송 컨텐츠로. 암 다크닉스도 충분히 좋습니다. 다만 이제 수요일, 아, 목요일 패치로, 패치로 이제 공속 애들이 약해질 수 있어서, 예, 그건 참고하세요. 예, 수룡, 불번고, 땅, 누구지? 대몽, 암다닉 등이 조금 위험하죠. 그쵸. 저도 엄청 여러 번 해서 떴어요. 네, 거의 안녕하세요. 송건희님 반가워요. 제가 악몽을, 아, 그래요? 그럼 좋죠. 어, 그래요? 버프돼요? 지금도 충분히 센데. <laughs> 장난이고요. 현재 제가 모험은 만 팔천 번 돌았고요. 탐험은 천팔백사십오 번. 레벨은 오십오 레벨 달성했네요. 그리고 진화재료 던전은 천구백 번 돌았고요. 고대탑은 천오백팔십구 번, 거목은 삼백사십사 번. 어, 드래곤 숲 덕분에 거목을 거의 안 돌게 됐죠. 예, 일 위 퀘스트 말곤. 자, 그리고 악몽 삼천이백팔십삼 번 돌았네요. 와우. 곧 있으면 오천 번 찍겠네요. 그러니까 콜로세움은 천육십팔 번, 이 년 던전은 백육십이 번, 이 년 전 발견은 백구십육 번, 그리고 이제 레벨업의 재료 사용은 천오백이십칠 번. 승급으로 오성 드래곤 팔십 개 얻는 거는 칠십칠 개, 그리고 승급으로 육성 드래곤은 열한 개 얻었고요. 그리고 진화로 해칠링 획득 육십일 개, 성룡 사십칠 개, 그리고 영웅 드래곤 스킬 레벨업 진행 십삼 회는 다크닉스랑 백룡 위주로 했죠. 자, 그리고 전설 드래곤 스킬업 삼 회, 삼십 회. 아, 이게 이거 많이 했구나. 네, 전설 드래곤 많이 했고, 영웅 드래곤 아마 말덱하고 뭐 이런 것들입니다. 자, 영, 열매주기도 사천이백팔십칠 번 했네요. 친밀도 일성대 삼십일 회 했고요. 드래곤 작별은 사 회 했고요. 물 클라우드 포함돼 있죠. 드래곤 알은 이천사백십팔 개, 아, 열여덟 개 부화했네요. 엄청 했네. 드래곤 우정 소환은 팔십이 회, 인연 소환은 칠 회. 와우, 많이도 했네요. 자, 그럼 늦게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그렇군요.
암단인기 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딜러 중에서 육성 중에서 딜러가 이제 빛속성, 불속성, 물속성, 땅속성은 육성 딜러가 있는데 암속성만 없습니다. 얘랑 얘가 다예요. 그래서 아마 아 조금 이제 암속성이 좀 뭐가 떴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네, 뭐 얘가 뜨면 더 좋고요. 예를 들면 뭐 카르나 진짜 살까 고민 중이고, 대몽도 나쁘지 않, 아, 얘는 스마트구나. 뭐 암단이, 고신, 뭐 번개고룡, 흑룡, 진짜 암속성 태오성 딜러들은 많은데 제가 안 뜨네요. 언젠간 뜨겠죠? 행! 대몽. 자, 그러면 레벨업 패키지를 받아보겠습니다. 오십오 렙 돼서 다이아 삼천오백 개 수령까지 했죠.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빠질 분 빠졌으니까 바로 주사위를 돌려보겠습니다. 육십 회죠. 긴장되네요. 현재 십삼 회 돌았어요. 주사위는 대략 어, 백이십 개 쓴 것 같은데 평균보다 많이 한 거죠. 그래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육이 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처음부터 다이아 삼백 개가 떴습니다. 대박이죠. 네, 고대조화로 블랙킨 이 년 사서 소원을 몇 번 사야 돼요? 열여섯 번이죠. 네. 네, 육성은, 아, 오성은 이제 백육십 개의 인연 포인트가 필요해요. 네, 부들부들. 네, 열여섯 번 맞습니다. 많이 필요하죠. 오와 오가 떴네요. 개꿀. 자, 일 떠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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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은 이. 네, 골드 좋고요. 자, 저는 솔직히 원하는 거는 날개 삼백 개, 그리고 신비의 알 다이아 삼백 개. 이게 제일 중점이고, 다이아나 날개는 계속 뜨면 좋고요. 자수정이랑 이제 슬라임 이런 것들이, 와, 대박! 날개 삼백 개죠. 개꿀이죠. 자, 이 떴지만 기분 좋고요. 육 뜨나요? 네, 사. 날개 오십 개 좋고요. 이 뜨나요? 이, 이, 이. 아, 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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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떠라는 사. 네. 원래 잘 안 뜹니다. 자, 요번엔 보상이 좀 짭짤해요. 저번 주사위는 최종 보상이 기적의 알이었는데 요번엔 초월의 알이기 때문에 꼭 좀 다 깨고 싶습니다. 고대주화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배지햇님 반가워요. 와우, 일 뜨면 좋겠다. 아, 사 떴네요. 아, 주사위는 돌릴 때마다 느끼는데, 아, 진짜 좋은 게 잘 안 떠요. 제가 근데 육잡이죠. 네, 육이 잘 뜨는 편입니다. 네, 제가 원래 이게 평균적으로 이제 사 정도가 떠야 이번 퀘스트가 클리어 가능하대요. 삼 점 몇이라던데 제가 주사위 운이 좀 좋은 편이에요. 일이 잘 안 뜨죠. 다이 오십 개 개꿀이고요. 또 오가 떴죠. 자, 이제는 오가 뜨면 좋겠네요. 육이나. 오! 육잡이! 좋습니다. 오가 떴으면은 다이아 삼백 개지만 그래도 번호가 잘 뜨고 있죠.
또 삼. 슬슬 일이 한번 뜰 텐데. 와, 진짜 말하자마자 일이 뜨네요. 일 뜨지마. 일 또 뜨네. 제발 형 일 안돼. 사 좋구요. 다이아 칠십오 개 달달하죠. 자, 현재 제가 십삼 회였는데 현재 주사위를 제가 어 거의 한 이십 개 정도 남았을 때 십팔 회 정도 되면 갸 이득이죠. 현재 저는 백팔십 회 정도 하는 겁니다. 지금 다 하면. 그러면 이십 회 정도까지, 그러니까 이십 바퀴 정도는 가야 이득이죠. 자, 이렇게 해서 육이 떠서 다이아 이십육, 이십오 개 좋고요. 어, 어, 한창 이제 애들 쫄작하면, 쫄작하면 거의 날개 오천 개 이상 쓰죠. 악몽은 이천 개 이상. 이제 악몽만 하면 악몽만 이제 거의 예, 육천 개 이상 쓰죠. 모험은 일 개 정도만. 네, 반가워요, 이서민님. 아, 네, 보여드릴게요. 클랜 코인도 얼마나 모인지 보여드릴게요. 그걸 안 보여드렸네. 자, 지금 쭉쭉쭉 오르죠. 아이고, 일 떴는데 좋네요. 신비할 개꿀이죠. 자, 이가 떴네요. 제발 이 한 번만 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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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 오. 네, 괜찮습니다. 현재 십구 회 돌았고 제가 목표했던 이십 회는 무난하게 찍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일만 안 뜨면요. 자, 지금 십 회 남았는데 보통 조, 아, 주사위 열 개당 열 개당, 아, 일이 떴네. 골드 삼만 개 좋구요. 육 점 육잡이 대잭팟입니다. 다이아 오십 개 달달하고요. 현재 또 오가 떴네요. 보통 주사위가, 와! 다이아 삼백 개 개꿀입니다. 또 육잡이 대잭팟. 네. 또 오가 떴네요. 보통 주사위 열 개당 한 바퀴를 돌아요. 평균적인 운으로 주사위 열 개당. 하지만 저는 지금 운이 조금 특출나서 현재 이십 회를 돌리고 거의 끄트머리까지 왔네요. 네. 현재 저희가 주사위를 얻은 게 이제 육 일차기 때문에 백팔십 개일 거예요. 백오십 개인가 백팔십 개인가 헷갈리는데 백팔십 개라고 생각이 듭니다. 백팔십 개? 네, 백오십 개는 백팔십 개인데 저는 현재 주사위 열 개당 한 바퀴 돌면 정상인데 저는 이제 이십 회 돌았죠. 네, 역시 대잭팟. 자, 현재 제가 이제, 어, 저희 클랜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클랜이고요. 클랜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사백육십오 개 모아서 지금 절대적인 전설의 알을 꼭 구매하고 싶습니다. 하, 옛날에 창천에서 들어오라 하실 때 갔어야 되는데. <laughs> 오백육십 개라니. 진짜 많이 모으셨는데요. 저는, 예. 저는 사백육십오 개입니다.
유영님 반가워요. 자, 그러면 오늘 어, 드빌 더 하고 싶지만 예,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많은 팬이죠? 저는 공지 뜨기 전까지 스킬 슬라임 구매했어서 부들부들. 이미 좋은 거 다 있는 분들은 이 강화 포인트를 많이 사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방송이니까 절대적인 전설에 꼭 가고 싶습니다. 꼭! 진심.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우. 음, 됐다. 자, 이쁘게 보내놨고. 뀨. 그쵸, 그쵸. 자, 그러면, 어, 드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